오늘 우리가 민수기 22장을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민수기 22장의 내용을 보면 이제 24장까지는 발락과 발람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승승장구한다는 소문을 들은 발락은 이스라엘을 꺾기 위해서 메토포타미아 유명한 점쟁이 발람을 제물로 유혹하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도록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기를 통해서 불이한 발람에게 경고를 주심으로써 도리어 그가 이스라엘을 축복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민수기 22장을 같이 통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유단 건너편 곧 열이고 맞은 편이더라. 시포리 아들 발락이 이스라엘이 아무리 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았으므로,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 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미디안 장로들에게 이르되 "이제 이 무리가 소가 밭에 풀을 뜯어 먹은 같이 우리 사방에 있는 것을 다 뜯어 먹으리로다" 하니, 그때 시포리 아들 발락이 모압 왕이었더라. 그가 사신을 보리 아들 발람이 고향인 강가 부두레부네요 발람을 부르게 하여 이르되 보라. 한 민족이 애굽에서 나왔는데 그들이 지면에 덮여서 우리 맞은편에 거주하였고 우리보다 강한 이 청하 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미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알미니라. 모합 장로들과 미대한 장로들이 손에 복채를 가지고 떠나 발람에게 이르러 발락의 말을 그에게 전하며 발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와께서 내게 이르시는 대로 너희에게 대답하리라 모합 귀족들이 발람에게서 유숙하니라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마여 말씀하시되 너와 함께 있는 이 사람들이 누구냐. 발람이 하나님께 하려되 모아방 시보리 아들을 발락이 내게 보낸 자들이니이다, 이르기를. 보라, 애굽에서 나온 민족이 지면에 덮였으니 이제 와서 나를 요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몰아낼 수 있으리라 하나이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발락의 귀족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의 땅으로 돌아가라. 여와께서 호 내가 너희와 함께 가기를 허락하지 아니 하시느니라. 모합 귀족들이 일어나 발락에게로 가서 전하되, 발람이 우리와 함께 오기를 거절하되이다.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구간들을 더 많이 보내매. 그들이 발람에게로 돌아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시보리 아들을 발락이 마시마에 청하건대 아무 것에도 거리 끼지 말고 내게로 오라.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하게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하대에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하시더이다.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 하실는지 알아보리라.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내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의 안장을 치우고 모합고관들과 함께 가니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와의 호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는 포도원 사이 좁은 길에 섰고 좌우에는 담이 있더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그담에짓누름에 발람이 다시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더 나아가서 좌우로 피할 데 없는 좁은 곳에 선지라. 나귀가 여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 놓아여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는지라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신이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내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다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나귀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다냐. 그가 말하되 없었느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발람이 눈을 밝히시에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내 나귀를 이같이 세번 때렸느냐. 보라 내 앞에서 내 길이 사악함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더냐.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을 돌이켜 내 앞에서 피하였느니라 나귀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는 살렸으리라 발람이 여호와의 사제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하였 나이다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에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당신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돌아가겠나이다 여호와 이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말할지니라 발람이 발락의 고환들과 함께 가니라 발락은 발람이 온다 함을 듣고 모압 변경의 끝 아르논 강하에 있는 성읍까지 가서 그를 영접하고 발락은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특별히 사람을 보내어 그대를 부르지 아니하였느냐 그대가 어찌 내게 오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 그대를 눕혀 존귀하게 하지 못하겠느냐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오기나 했으나 무엇을 말할 능력이 있으리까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시는 말씀을 그것을 말할 뿐이니이다. 발람이 발락과 동행하여 기라투솔에 이르러서는 발락이 소와 양을 잡아 발락과 그와 함께한 고관들을 대접하였더라. 아침에 발락이 발람과 함께하고 그를 인도하여 바알의 산당에 오르며 발람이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진 끝까지 보니라. 오늘 우리가 민수기 22장을 같이 통독했습니다. 하나님은 발람에게 나타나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옹호하시고 저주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제약을 돌이켜볼 때 여러분들은 이 사실에서 무엇을 느끼고 있습니까? 성들은 세상의 것과 하나님의 것을 동시에 취할 수는 없습니다. 오늘 발람이 거절해 발락이 더 많은 물질을 제시한 것을 보십시오. 물질에 대한 여러분들의 태도는 어떠하고 있습니까? 돈의 마음을 빼앗겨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있지는 않은지요. 하나님은 영혼 없는 짐승을 통해서도 자신의 사육에 앞서 있는 발람을 꾸짖었습니다. 이에 대한 발람의 태도를 보십시오. 다른 사람의 충고를 여러분들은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린아이의 충고에도 마음을 열 수가 있습니까? 수차례 계속되어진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끝내 반락의 경내에 들어간 발람을 보고 여러분들은 무엇을 느끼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생활 속에 들려오는 하나님의 경고에 대한 이러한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까? 과연 순종적인지 아니면 내가 불순종하고 있는 것인지 한번 우리 오늘 묵상해 보는 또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